세계 왔습니다. 인사동에 인사동 거리의 평일 댁을 방문했더니 그림 지난번에 책자해 주신 그 배경이 바로 바로 이쪽이었습니다. 이렇게 찍은 거였어요. 이렇게 저 뒤에 책을 보니까 어, 지금 이렇게 준비하고 계시는 지금 이거는 어떤 작품이신가요?
<laughs> 어떻게 그러지?
여기 부분에 우리 작가 선생님을 탐방했는데 와, 피딱지.
예, 그러게 말이야. 어, 목소리 잊어버릴 뻔했네.
어머, 이걸 미리 다 한꺼번에 이렇게 다 만들어 놓으셨네요. 어, 서양화 이렇게 남편 선생님은 이제 작고하셨는데 어, 별의별 게 다 있네요.
예, 예, 감사합니다. 초대해 주셔서.
거문고 첼로. 우리 동생이 첼로 했잖아요. 간호사 동생이.
예.
간호사 되기 전에. 그래서 첼로 막 그 서울대 그 교수님한테 그거 다녔는데 레슨 다녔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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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팔아가지고, 이제 다시 사올라고.
와우, 진 깽가리 인사동이라서 막 국악기들은 다 있네요.
네, 네, 감사합니다.
야, 별게 다 있네요. 여기 인사동이라서 별의별 게 막 악기가 다 있어요. 와우, 한꺼번에 저렇게 많이 이렇게 붙여놓은가요? 미리 판을? 네모난 거.
그쵸?
어, 미리 저렇게 다 만들어 놓으셨구나.
동생이 만들어다 주면 내가 한지로 바르지.
아, 동생이 공예이시기 때문에 아, 만들어 주시면 한지로 일일이. 장구채도 있네. 장구. 너무너무 좋네요. 크레파스도 사용해. 아우, 작가 선생님을 또 이렇게 아크릴. 음, 그래서 이렇게 다 준비하고 계시는구나. 참, 감사합니다.
애니까 싫어해.
예. 맞아요.
그래서 금년에 다 이- 여기다 그려서 이렇게 족자로 갖다 이렇게 걸기만 하면 음.
족자로. 아니, 어느 때부턴가 이 사실은 외국은 그렇게 액자 없이 하는데 우리나라가 그래요. 꼭 액자를 해야 돼.
나는 나는 액자 없이 쭉 했어.
그러니까 액자 없이 해도 좋은데 액자 값이 오히려 더 비싸기 때문에.
아니, 누드로 하면 어때? 나만 옷 입으면 되지.
그럼요.
그림까지 옷을 입어야 될 필요는 없잖아.
그럼요. 맞아요. 근데 이상하게 액자를 해야 되더라고요.
그 액자 액자
야, 목공예 출신이라서 지금도 작품 하세요? 목공예로?
가, 저기 목공에 점을 해.
아, 목공예 출신가 아니고 목공예점을 하시는구나.
가구점.
가구점을. 십자가를 저렇게 해놔가지고 아까 너무나 저게 나 인상 깊었어요. 무조건 액자를 하게 원하는데 안 돼.
그러니까 너무 좋으시더라고. 서울대에서 그렇게 많이 막 하셨던 것 같아. 수업 시간에 있잖아요. 그렇지. 하늘 위에서 볼 때 위에는 좀 크고 꽃이 밑으로 가면 갈수록 세상에. 이거는 언제 하신 거예요? 이거 이거 세계 작품.
이거 전람회 때 한 거지, 이것도.
전람회 때.
여기 이천십오 년이네. 얼마 안 됐네.
야, 뒤에다가 이거 세 개를 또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너무 좋네. 동생분이 목공예 해주시고 이제 튀어나오게. 디자인이 벌써 틀리잖아요. 꽃의 어떤 의미예요? 꽃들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길을 받아가지고 다시 가면 정말 열심히 하시는 분이고요. 온통 작가들의 그런 숨결이 숨쉬고 있는 그 현장에 다녀갑니다. Thank you Jesus.